도른 에밀리가 제대로 된 라면이 뭔지 보여주겠다며 솥뚜껑에 라면을 끓이기 시작하는데요.
맨날 솥이야. 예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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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우, 됐다. 오케이. 준비 다 됐어요. 라면은 제대로 끓이는 방법은 그냥 다 같이 한 번에 넣어야 돼요. 물도 넣고 스프도 넣고 면도 넣고요. 저 이제 배웠어요. 저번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안 돼. 어머! 그 이후로 그냥 다 한 번에 넣어요. 드라마에 써가지고 아주 기가 막히는 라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친구 진짜 혹시 몰라서 목 마를까봐 가지고 왔어요. 마지막 포인트. 아, 이거 완전 제대로 도른 라면이야. 와, 진짜 맛있겠다. 와, 진짜 맛있다. 와, 제대로다, 제대로. 김치 올려서. 와, 어떻게 근데 이렇게 싸는데 이렇게 비싼 맛 나죠? 라면 진짜 대단하다. 목 말라요, 여러분. 한잔 해야겠어. 여러분, 짠. 아우.
이제 초록 친구는 동반자 같네요.